자, 복습 시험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조동사 파트. 자, 조동사 파트에서 나오는 그 학교 내신에서는 우리 친구들이 해석도 잘해야 되지만 학교 내신에서 나올 수 있는 거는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자, 이거 한번 보면 자, 수전이 만점을 받았을 리가 없다. 그죠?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우선은 요거에서 해석해서 보면 과거야, 과거. 그지? 자, 그 다음에 뭐뭐 일 리가 없다가 뭐죠? 조동사에서 뭐뭐 일 리가 없다.
Must. May. May must.
May, must. May는 뭐뭐 일지도 모른다고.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고. 뭐뭐 일 리가 없다는 뭐야?
Must not.
can't잖아, can't. 알겠어? 뭐 couldn't 해도 돼요. couldn't. 알겠어? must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must not은 뭐예요?
뭐하지 말아야 된다.
그치, 뭐뭐 해서는 안 된다. 그죠? 그지? must 뭐뭐임에 틀림없다의 반대가 can't잖아. 저 새끼는 못된 새끼임에 틀림이 없어. 그거의 반대가 뭐야? 쟤는 못될 리가 없어잖아. 그지? 어. 자, 그런 걸 문제로 내진 않지만 우리가 이 각각의 뜻은 알고 있어야 된다고 했잖아. 네, 뭐뭐 일 리가 없다고. 자, 뭐뭐 였을 리가 없다니까 어떤 형태 붙여줘야 돼요? have 플러스 pp야. 그죠? 오케이? 왜 다 샤프를 들지? 그지 같은 인간은 안 썼나 본데? 자, 그 다음에 pp니까 get에 pp 써줘야 되죠. 뭐예요? Gotten. 그지? 자, 그 대신 내신 한번 상상을 해봐. 우리가 내신에서는 요 예문을 배우고 시험 보는 거예요. 범위에 있는 거니까. 그지? 예를 들면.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요런 게 포인트라는 걸 알면 돼. 지금 이거 못 썼다고 쫄지는 말지만 반성은 해. 자, 367번. 당신의 지원서는 너무 좋다. 당신은 그것을 그저께 제출했어야 했다. 자, 뭐뭐 했어야 했는데 안 했다 이거잖아. 그죠? 자, 뭐뭐 해야 한다니까 뭐 들어가요? 뭐뭐 했어야 했는데 뭐야? 나만 공부하는 거야? 자, should가 들어가야 되죠? should. 그지? 이건 숙어처럼 외우라고 했잖아요. 그 시험에 나왔어요. 시험에 나온 적 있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얘도 뭐뭐 했어야 된다. 과거랑 관련되네. 그럼 뭐 붙는 거야? have 플러스 pp. 그죠? should have pp. 자, 그 다음에 submit의 pp인데 여기 t를 하나 더 붙여줘야 돼요. 얘는 단모음 단자음이기 때문에. 알겠어? 자, 요런 것도 이런 것도 우리 친구들이 뭐예요? 내신할 때는 요 부분을 우리가 배우고 시험을 보는 거야. 시험 범위라는 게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373번. 정의는 어느 누구에게도 어떤 차별도 없어야 한다고 요구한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이제 demands를 보고 뭐뭐 해야 한다고 요구한다. 이거를 느껴야 되는 거야. 그죠? 자, 이거 내용이 뭐였어요? 뭐뭐 요구하다, 뭐야, 그 다음에 충고하다, 주장하다 이런 것들. 근데 여기 뒤에 해야 한다의 의미가 들어갈 때는 해야 한다 뜻 뭐였어? should. 근데 should를 보통 어떻게 해준다? 생략해준다. 그지? 자, 그 다음에 있어야 한다, 없어야 한다니까 있다. 뭐뭐가 있다 뜻 뭐야? 뭐뭐가 있다 표현 뭐예요? 그냥 be. Be, 뭐 be도 있다는 뜻이 있지. 그지? 근데 뭐뭐가 있다는 there is there라죠? 그지? 자, 그러니까 뭐야? There is there란데 should를 써야죠. There should be지. 그지? 그리고 should는 생략해 줄 수 있는 거고 should를 써도 되고 빼도 돼요. 그죠? 그 대신 should를 안 썼을 때는 be라는 형태로 써줘야 돼. 동사 원형. 자, 그리고 어떤 뭐뭐도 이거니까 뭐예요? 자, 어떤 뭐뭐도 해서 어떻게 할 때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No 다음에 명사가 올 때, 그죠? 자, no 다음에 명사, 그러니까 no discrimination 이렇게 쓰면 되겠지. 자, 복습 시험도 다 맞을 수 있게 복습하세요, 복습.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알려주는 건 요런 게 포인트라고 알려주는 거야. 알겠어? 우리 친구들이 중학교 때 알던 거 정리하는데 근데 요런 거 요런 것들이 이제 고등학교 때는 포인트가 되는 부분이다. 문법 사항이다. 구문이다. 이런 걸 알려주는 거니까 틀렸어도 다시 한번 생각하고 가세요. 됐어요? 하나 더 있네 이거. 자, 376번 어법. 자, 이거 뭐예요? 자, insist 있으니까 무조건 be는 아니야. 뭘 해봐야 돼? 해석을 해봐야 되지, 그지? 자, 나는 주장한다. 모든 방이 청소기를 제공받는다고 주장한다? 좀 이상하잖아. 그죠? 청소, 아니 청소기래. 소화기죠. 소화기를 제공 받아야 한다고 주장한다잖아. 그지? 그럼 얘도 여기 뭐가 생략된 거예요? should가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is가 아니라 뭐로 바꿔야 돼? be로 바꿔야 되겠지. 그지? should be가 돼야 되겠죠. 자, 우리가 다 배웠던 예문이야. 알겠어? 근데 우리 친구들이 여기서 아, 이거 뭐였지? 라고 생각을 하고 아, 여기서 포인트가 이거지? 라는 걸 생각을 해줘야 돼. 이 예문을 암기한다. 그런 생각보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리뷰 해볼게요.
자, 리뷰하기 전에 자, 지금 우리가 천일문 요거 전체적으로 한번 쭉 나갈 때는 우리 친구들이 가장 크게 얻어갈 수 있는 거는 자기가 해석하는 거야. 알겠어? 해석한 걸 선생님한테 검사받는 게 최고 많이 얻어가는 거예요. 왜냐면 못하는 친구들은 당연히 내가 모르는 부분을 체크해주니까 좋은 거고, 그거를 니네가 알도록 해야 되는 거고, 잘하는 친구들도 그거야. 선생님은 그렇게 생각해. 특히 이제 영어는 잘하는 친구들은 정말 잘하는 거를 할 때, 자, 정말 잘하는 걸 100이라고 할 때, 중학교 때 영어 잘하던 친구들은 90을 알아요. 알겠어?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 내가 90을 알기 때문에 요 아는 거 가지고 자꾸 버티려고 그래. 요 10을 챙겨야 되는데, 아니면 그게 95일 수도 있어. 그러면 요 5를 챙겨야지. 그죠? 그러니까 잘하는 친구들도 어? 요거 내가 실수했네. 요거 모르는 거네. 그런 거를 잘 챙겨 나가야지. 그래서 요걸 챙기면 뭐가 되는 거야? 편하게 공부하는 거죠. 고등학교 때. 그지? 알겠어? 어. 다만 시험은 이해는 다 되는 거야. 문제는 이제 뭐냐? 시험이라는 건 이제 좀 암기가 필요한 것 뿐이지. 그지? 여러 번 보면 암기 돼요. 그리고 영어라는 과목은, 자, 수학은 어때? 기초가 중요하다고 했지. 영어도 기초가 중요하지만 선생님이 생각할 때 영어는, 수학은 이거야. 더하기 빼기를 모르는데 곱하기 나누기를 배울 수 있어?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기본적인 걸 모르면 이 진도가 안 나가요. 알겠어? 그래서 수학은 수포자들이 나중에 이제 수학을 다시 하려고 할 때 뭐가 문제냐면 앞에 거를 다 해야 되는 게 문제야. 알겠어? 그래서 학원에서는 그거를 받을 수가 없어요. 왜? 앞에 걸 너무 모르면. 앞에 거를 다 해줘야 되니까. 근데 그런 커리가 있지 않잖아. 그지? 자, 근데 영어는 선생님이 생각할 때 이런 거야. 자, 우리 이런 그림 알죠? 이런 그림. 오케이? 아이고 씨. 도룡뇽처럼 그렸네. 자, 이거 뭐야? 1000 piece, 2000 piece, 3000 piece 이거 그림 맞히는 거 있잖아. 사진. 알겠지? 선생님은 영어 공부는 이거라고 생각해. 뭐냐? 우선은 책 한 권이 이게 책 한 권이야. 이게 자, 이건 개인차야. 내가 영어를 진짜 모른다. 이게 1만 피스일 수 있는 거야. 1만 피스. 영어를 잘한다. 그럼 1000 피스가 되는 거고. 알겠어요? 근데 어쨌든 1만 피스가 됐건 1000 피스가 됐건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요 피스를 딱 하나 뒀을 때 아, 요거는 여기, 여기는 여기 이렇게 할 수 있는 친구가 없어. 그지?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조금 수월한 거고 얘는 조금 빡신 거야. 근데 어쨌든 한 번에 이거를 다 맞힐 수는 없단 말이야. 자, 한 번에 하면 어떻게 돼요? 책을 한 번 본다는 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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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만큼 채우는 거야.
책을 한 번 보는 거. 자, 두 번 보면 나머지 부분을 채우는 거예요. 자, 그러면 두 번 볼 때는 나머지 부분 채우는 건 첫 번째 볼 때보다 어때? 조금 쉬울 거 아니야. 그지? 왜? 공간이 적으니까. 자, 그리고 이게 개인차야. 메타인지가 존나 좋은 친구는 이게 큰 거야. 채우는 부분이, 처음에 채우는 부분이. 메타인지가 좀 얕으면 처음에 채우는 부분이 좀 작은 거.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근데 어쨌든 여러 번 하면 다 채워지잖아. 알겠어? 수학 빼고는 다 이거야. 수학 빼고는. 알겠어요? 수학 공부 빼고는, 수학은 왜냐면 아예 요거를 모르면 요거를 모르잖아. 그지? 근데 왜? 근데 요거 모르는데 요거만 배웠어. 근데 요거가 없으면은, 요 개념이 없으면 요것도 흔들린단 말이야. 근데 영어는 그렇지 않아요. 영어는 여러 번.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 했어? 목표를 뭐라고 했어요? 이 천일문에 있는 예문들이 내 머릿속에 다 있을 정도로 본다. 그런 거를 목표로 잡아보세요. 그래서 이 책을 여러 번 보는 거야. 여러 번. 그러면 이제 구석구석에 있는 것들이, 아, 이게 이렇게 연결되고 이게 이렇게 연결되네. 그런 것들이 보인단 말이야. 그러면 잘하는 거야. 그러면은 진짜 잘하는 거야. 근데 자, 그러면 이제 뭘 잘 볼 수 있냐? 수능은 잘 볼 수 있어. 영어는. 알겠어요? 그러나 내신은 뭐냐? 또 노력이 필요해. 알겠어요? 이해했다고 잘 보는 게 아니에요. 내신은. 선생님이 말해줬죠? 장기하. 장기하가 뭐라고 또 내신은 뭐라고 그랬다고? 집요함. 알겠지? 조금 더 보는 친구가 이기는 거야. 실수 안 하고. 자, 395번 볼게요. 자, 395번에서는 우선은 요 won이라는 뜻 때문에, 자, 선생님이 써줬는데 win이 이기다라는 뜻도 있지만 win a prize 하면 뭐예요? 자, prize가 상이잖아, 상. 일단 상을 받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획득하다, 그죠? 수상하다. 그래서 어떻게 이거 얻다라고 해석하면 돼. 그러면 뭐야? 모든 것은, 자, industry가 산업이란 뜻도 있지만 근면함이란 뜻도 있어요. 성실함. 성실함에 의해 얻어진다라고 하면 되겠죠. 이 win a prize 선생님이 써준 친구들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다음에 400번. 400번은 볼게요. 400번. 자, 400번은 무슨 의미인지 몰라서 해석이 안 될 수도 있어. 자, 그런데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처음에는 구문에 맞게 해봐야 돼. 자, 봐봐. 지구는, 그죠? was given이니까 뭐야? 지구는 받았다가 아니라 주어졌다야. 주어졌다. 그지? 근데 not이니까 뭐야? 주어지지 않았다. 왜 이 to 같은 거 왜 안 살려? 너에게. 자, 수동태에서 by는 뭐라고 해석하라고 했어? 뭐뭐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너의 부모님에 의해서.
알겠어? 자, 지구는 너의 부모님에 의해서 너에게 주어진 게 아니야. 그것은, 여기서 그것은 지구죠? 자, 그것은 was loan. 자, loan은 대출하는 거야. 빌려주는 거야. 자, 그것은 대여되었다. 너에게 대여되었어. 누구에 의해서? 너의 아이들에 의해서. 이거죠. 자, 부모는 뭐예요? 과거의 세대죠? 아이들은 미래 세대잖아. 그지? 지금 환경 문제, 환경. 자, 너는 뭐고? 현재 세대잖아. 현재 세대. 그죠? 자, 지구는 너의 과거 세대에 의해서 너에게 주어진 게 아니야. 그냥 주어진 게 아니야. 그지? 누구한테 빌린 거야? 그건 너의 아이들한테 너가 빌린 거야. 이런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쓰라는 거야? 소중히 잘 쓰라 이런 말이 되죠. 그지? 여기서 to you를 해석을 못하니까 요거를 제대로 안 하니까 말이 좀 꼬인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한번 잘 고민해봐. 자, 그 다음에 409번. 자, 409번은 여기는 잘했어. 근데 요 뜻 때문에 그래요. 자, out of가 우리 친구들이 약간 두 가지 개념을 알고 있어. away의 개념과 from의 개념. 알겠죠? 그러니까 뭐뭐에서 밖으로 이런 의미죠. 그래서 away의 개념도 있어요. away 개념. 그래서 get out of here 뭐야? get out of here 하면 뭐야? 여기서 꺼져 이거잖아. get away잖아. 그죠? 근데 out of가 from의 개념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from의 개념이야. 자, 우편함으로부터 그 우체부는 우편함으로부터 봉투를 꺼내는 것이 목격되었다. 그죠? was seen이니까. 자, 그 다음에 자, 411, 412. 자, 어쨌든 411, 412를 잘한 친구들도 있어. 아, 좋아요. 대단해. 자, 근데 요거가 어려운 개념이라고 했죠? 많이 틀린 친구들도 많으니까 선생님 우선 쉬운 예문 하나만 써볼게. 우리가 배웠던 걸로. 자, she was seen. 그 다음에 the car was seen. 자, 얘는 cleaned. 얘는 뭐였죠? cleaning이었잖아. 그지? cleaning the car. 그지? 자, 그러면 효민 영상 들었나? 자, she was seen. 그녀는
그녀는 보았었다.
이씨, 영상 봤는데도 이렇게 해석을 해요? 개구라였어? 자, was seen, be pp, 수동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보는 중이었다.
지랄하네, 지랄하네 아주 그냥. 선생님이 성실한 거 다음으로 제일 싫어하는 게 거짓말하는 거야.
아, 보았던 중이었다.
지랄하네, 지랄. 큰일 났어. 저번 거 다 날라갔어. 자, be PP니까 뭐예요? 본 게 아니라 보여졌다야. 자, 보여졌다가 약간 어색하면 목격되었다로 하면 되잖아.
어?
자, 그녀는 목격되었다. 자, cleaning the car니까 ing가 뭐야? 뭐뭐 하는 중, 그죠?
저.
그리고 중은 굳이 안 해도 돼. 그지? 그럼 뭐야? 차를 청소하는 것을 이라고 해도 되고 것이라고 해도 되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 차는 목격되었다야. 뭐 되는 게? 청소돼 있는 게. 청소되는 것이, 청소돼 있는 게. 굳이 적을까요? 좀 창피하지만. 아이고, 청소되어 있는 게, 되어 돼 아이씨
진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면 되어 있는 게 목격되었다잖아. 그지? 청소 중인 것이 목격되었다. 청소 중인 것이 목격되었다 이거잖아. 둘 다 어쨌든 것이에요. 되어 있는 것이, 중인 것이. 그죠? 자, 그러면 이거 그대로 적용해봐. 그대로 적용하지 못하면 이제 뒤지는 거야. 효민!
예?
자, 발자국 소리가 were heard.
발자국, 발자국 소리는
Were heard. 어. Heard가 hear이 뜻이 뭐죠? 듣다.
과거죠.
이 지랄.
아니, 그러니까 과거형이네요.
be PP. 아하. 수업 안 들어. 이게 뽀록 나요. 수업 안 들으면. 영상 안 보면.
발자국 소리는 들려졌다.
그래, 들려졌다. 자, echoing down, echo down. 뭐 down은 너무 고민하지 마요. 에코 울리다. 그러면 어떻게 해석하면 돼?
낮, 낮게 울리다.
Down은 신경 쓰지 말라고. 야, 에코 울리다만 해봐. 요거에 적용하면 되잖아.
울리는 중인 것이
그래. 자, 발자국 소리는 울리는 중인 게 들렸다죠? 들려졌다. 들렸다. 그지? 근데 선생님 그랬잖아. Echo down이니까 뭐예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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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에요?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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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에요.
뻗다가 점점 나아지는
첫 번째야, 두 번째야?
첫 번째.
첫 번째. 그러면 발자국 소리가 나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멀어지는 거예요?
멀어지는 거.
그쵸. 그냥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보라 이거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만 해석하면 어떻게 해? 울리는 중인 게 들렸다요. 청소 중인 게 목격되었다잖아요. 그러니까 간단한 예문으로 적용해보면 되잖아. 뭐 어려울 거 없잖아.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왜 그거 적용 못해? Was found hidden. 자, 안나 프랭크의 일기는, 자, 여기 잘 봐. 뭐야? 청소되는 게 목격되었다야. 청소되는 게 보여졌다. 그럼 여기 뭐예요? 해봐, 주영. 안나 프랭크의 일기는
프랭크의
여기만.
발견되다. 아니, 숨겨졌다.
자. 왜 그림 맞추기 못해요? 청소되는 게 목격되었다. 그죠? 청소된 게 목격되었다. 그럼 여기는?
숨겨진 게 발견되었다.
그래, 숨겨져 있는 게 발견되었다. 숨겨진 게 발견되었다잖아. 그죠? 자, 어디에? In the upper floor. 자, 이거 다락방이요. 안나 프랭크 몰라요? 우리 친구들? 몰라요?
안나
안나 프랭크의 일기 몰라요?
프랭크. 알아요.
들어본 적 없어?
들어봤어요.
이거 저기잖아. 이거 저기 유대인 소녀의 일기 몰라요? 독일 몰라요?
알아요.
이런 무식한 것들. <laughs> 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자, 안나 프랭크의 일기는 다락방에 숨겨져 있는 게 발견되었어요. 근데 그 다락방이 어디예요? 자, 이거 이제 관계 부사라는 건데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 프랭크의 가족이 숨어 있던 다락방에 숨겨져 있는 게 발견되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됐어요? 이 두 개 잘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413번은 자, 우리 서영인데 서영이가 오늘 안 왔네. 자, 여기서 notice를 알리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러니까 알리다라는 뜻으로 하면 돼요. 알리다, 공지하다라고 해도 되고. 자, 그 환자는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공지를 공지한 거예요?
했다. 아, 해졌다.
공지해졌다 좀 이상하잖아. 공지받았다. 그지? 자, 뭐를 공지받았어? 자, have difficulty in ing 우리 숙어로 알려고 했죠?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자, 뭐 하는데 그녀의 일상 활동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는 걸 공지받았어. 누구에 의해서? 의사에 의해서. 당신 이제 일상생활하기 힘들어요 라고 의사가 말해준 거죠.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414번. 여기를 왜냐면 서영이를 체크해 놓은 이유가 잘한 친구들 많은데 서영이가 여기를 단어를 다 찾았어요. 근데 적지 못했어. 그래가지고 칭찬해 주려고 시키려고 해요. 자, 414번을 보세요. 자, 근데 요거 이제 또 아는 지식을 적용을 못한 친구가 있어. 자, 봐봐.
자, few가 선생님이 거의 없는이라고 알려줬잖아. 거의 없는. 그지? 근데 이 없는은 우리가 해석할 때 동사에다가 부정을 해줘야 이게 저기 뭐야, 자연스러운 거야. 거의 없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은 이제 말이 부드럽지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주영이가 해봐. 자, 거의는 생각하자면 자, 여기다가 부정을 해주면 된다고. 자, 거의 어떤 것도 어떻게 될 거다. 주영. Gain 얻다.
네, 없다요.
Gain은 얻다잖아. 얻다. 획득하다.
얻어질 것이다.
자, 근데 나 그러니까 거의 어떤 것도 얻어지지 않을 것이다죠.
아닐 것이다.
그러니까 요 부정을 요 동사에다 해줘야 된다고. 알겠지? 해석을 할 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뭐에 의해서 by 플러스 ing라고 해도 돼요. 과거를 비난하는 거, 과거를 탓함으로써는 거의 어떤 것도 얻어지지 않을 것이다. 얻어지는 게 거의 없다라고 해도 되지만 의미적으로 맞죠? 자, 그 다음에 416번. 자, 416번은 이거 뭐예요? 자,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개념. 그래서 우리 multitask라고 하지, multitask, 그지? 자, 한 번에 여러 가지 일을 하는 개념은 자, have been pp. 과거부터 현재까지 연구되었다. 자, 스타디가 공부하다는 뜻도 있지만 연구하다는 뜻도 있잖아. 자, 누구에 의해서? 심리학자에 의해서 1920년대부터, 알겠지? 이후로 연구되었다. 자, 그 다음에 417번에서는 자, 이 face는 여기서는 얼굴이 아니죠. 왜? be pp to부정사는 동사의 뜻이라고, 동사. 그럼 face가 동사의 뜻은 뭐야? 마주치다, 마주하다, 직면하다 이런 뜻이야. 그지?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자, 나는 그리고 선생님 이거 숙어 있지만 그냥 있는 그대로 해보라고 했잖아. compel이 강요하다예요. 그럼 뭐야? 나는 강요받을지도 몰라. 그죠? 뭐 하라고? 위험에 직면하라고. 너 위험에 부딪혀야 돼 라고 강요받을지도 몰라. 자, 그러나 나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뭐 그것은 앞에 내용, 위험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18번은 자, 요거는 생략이라는 개념이에요. 생략. 알겠어? 잘한 친구들도 있지만 자, 봐봐. 한번 해석해볼게. 자, 아이들은 must be taught야. 그럼 be taught니까 뭐야? 가르침 받는 거잖아. 자, 아이들은 배워야 된대요. 뭐를? How to think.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배워야 한다.
Not what to think. 자, 무엇을 생각해야 하는지가 아니라죠. 그지? 자, 해석을 그렇게 한 친구들은 상관이 없어. 근데 그렇게 못한 친구들, 선생님 위에 체크해놨거나 못한 친구들은 이 생략이라는 개념이 뭐냐면, 자, 봐봐. 뭐야? 생략된 거 한번 써보세요. 한번 고민해봐. 생략된 거 뭐예요? 원래 여기 이 not이 의미하는 게 뭐야? 지금 해석을 해보면. 자, 써볼게. Children must not be taught예요. 그죠? What to think야. 요 not 빼고 앞에 거랑 다 반복되니까 not만 쓴 거야. 그럼 뒤에 거에서 보면 아이들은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배워서는 안 된다야. 그죠? 그러니까 말을 연결하면 아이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배워야 하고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배우는 건 아니야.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여기 체크한 친구들은 밑에 거 적어놓고 고민해 보세요. 어려운 개념은 아니야. 자, 그 다음에 419번에서는 those만 체크할게요. Those. 자, 다 잘했는데. 자, those는 숙어야, 숙어. 모모인 사람들. 알겠지? 이러이러한 사람들이라는 숙어니까 앞으로도 자주 나오는 거니까 거기까지 체크할게요. 자, 오케이. 여기까지. 자, 졸린 친구들은 잠깐 빨리 자세요. 자세요.